이번 시간에는 큐알코드를 생성하는 두 가지 서로 다른 방법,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에서 포트폴리오 디자인에 큐알코드를 추가하고 PDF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 PDF 프로그램에서 이미지에 웹 링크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큐알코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개인 홈페이지, 회사 홈페이지 또는 유튜브 페이지를 열고 유알엘 주소를 선택한 후 단축키 컨트롤 C를 눌러 웹사이트 주소를 복사합니다. 만약 여러분과 관련된 웹페이지가 없다면 평소 좋아하는 웹페이지의 주소를 복사하면 됩니다. 저는 저희 유튜브 채널 홈페이지의 링크를 복사하겠습니다. adobe dot com 케이알 Express Feature Image QR Code Generator 사이트에서 큐알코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웹사이트 유알엘 입력 또는 붙여넣기 입력란을 클릭한 후 단축키 컨트롤 V를 눌러 붙여넣습니다. 큐알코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큐알코드를 만듭니다. 스타일에서 원하는 큐알코드 스타일을 클릭해 선택하고 색상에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합니다. 파일 유형 dropdown 버튼을 클릭한 후 피엔지를 선택하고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큐알코드를 다운로드하기 위해 어도비 계정이나 지메일 계정에 로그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그인이 완료되었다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대화상자에서 저장 위치를 지정한 후 파일 이름에 큐알코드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미지 다운로드 완료 팝업 창에서 알겠습니다 버튼을 클릭해 닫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큐알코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웹페이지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후 Create QR Code for this page를 선택합니다. Scan QR Code 팝업 창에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대화상자에서 저장 위치를 지정한 후 파일 이름에 큐알코드 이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웹페이지 왼쪽 하단에서 다운로드된 파일 이름을 클릭한 후 Show in Folder를 선택하면 다운로드 폴더 안에 두 개의 서로 다른 스타일의 큐알코드 이미지가 다운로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Adobe Express에서 만든 큐알코드는 스타일과 색상 선택의 옵션을 제공해 주지만 웹페이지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한 후 Create QR Code for this page를 선택해서 만든 큐알코드에는 스타일과 색상 선택 옵션이 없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 방식 중 여러분이 좋아하는 큐알코드 모양을 제공해주는 방식을 자유롭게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큐알코드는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명함, 이력서, 포트폴리오와 같은 다양한 종류의 인쇄 문서에 추가할 수 있으며 멀티미디어나 에스엔에스 메신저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미리 만들어 놓은 포트폴리오의 왼쪽 페이지 하단에 큐알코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에서 파일, Place 메뉴를 선택합니다. Place 대화 상자에서 저장한 큐알코드를 선택한 후 링크의 체크를 해제하고 Place 버튼을 클릭합니다. 단축키 Shift를 누른 상태로 큐알코드의 bounding box 코너를 조절해 크기를 축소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받아볼 채용 담당자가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을 갖고 있지 않다면 포트폴리오를 열 수 없기 때문에 PDF 파일로 변환하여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완성된 포트폴리오를 PDF 문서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파일, Save As 메뉴를 선택합니다. Save As 대화 상자에서 파일 형식은 Adobe PDF, 피디에프를 선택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Save Adobe PDF 대화 상자에서 Preserve Illustrator Editing Capabilities에 체크하면 피디에프로 변환된 문서를 다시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으로 불러와 편집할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받아볼 다른 사람이 포트폴리오를 열어 편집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Preserve Illustrator Editing Capabilities의 체크를 해제하면 됩니다. View 피디에프 After Saving을 체크한 후 Save 피디에프 버튼을 클릭합니다. Acrobat Pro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실행되고 방금 저장한 PDF 문서가 열립니다. 지금부터 Acrobat Pro 프로그램에서 이미지에 웹 링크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모니터 이미지를 클릭하면 저희 유튜브 채널 홈페이지가 열리도록 웹 링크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서 PDF 편집을 클릭하면 상단에 링크가 표시됩니다. 링크 dropdown 버튼을 클릭한 후 웹 또는 문서 링크 추가, 편집을 선택합니다. 포트폴리오의 오른쪽 상단에서 모니터 스크린을 클릭하고 드래그하여 모니터 화면 크기와 동일한 사각형을 그립니다.
링크 만들기 팝업 창에서 링크 유형은 보이지 않는 사각형을 선택하고 강조 스타일은 없음을 선택합니다. 링크 동작은 웹페이지 열기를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웹브라우저 창에서 유알엘 주소를 선택한 후 단축키 컨트롤 C를 눌러 복사하겠습니다. Acrobat Pro로 돌아옵니다. 유알엘 편집 팝업 창에서 이 링크에 필요한 유알엘 입력란을 클릭한 후 컨트롤 V를 눌러 붙여넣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모니터 스크린 이미지에 파란색 선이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서 닫기 버튼을 클릭해 편집 패널을 닫겠습니다. 보기, 전체 화면 모드 메뉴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컨트롤 L을 누릅니다. 큐알코드가 잘 작동하는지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 설치된 카카오톡에서 채팅창 상단에 있는 돋보기 모양의 아이콘을 터치한 후 상단에 있는 주고받은 메시지 검색 오른쪽에서 사각형 아이콘을 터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코드 스캔 화면이 열리면 카메라를 큐알코드 이미지 위치로 이동합니다. 카메라의 노란색 사각형이 큐알코드 위치와 일치하게 만들면 자동으로 스마트폰 하단에 웹브라우저로 열기가 표시됩니다. 웹브라우저로 열기를 터치하면 웹브라우저에서 저희 유튜브 채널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모니터 화면 이미지로 이동하면 마우스 아이콘이 손 모양으로 바뀌고 유알엘 주소가 팝업 텍스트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니터 화면 이미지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웹브라우저가 자동으로 열리고 링크된 유튜브 페이지가 디스플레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큐알코드를 생성하는 두 가지 서로 다른 방법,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에서 포트폴리오에 큐알코드를 추가하고 PDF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 PDF 프로그램에서 이미지에 웹 링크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포트폴리오에 큐알코드와 웹 링크를 추가하여 인터랙티브 디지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